얘기하기가 왜 그렇게 힘이 들어?
네.
응? 피죽도 못 먹은 사람처럼. 이 사람 관재에 걸린 거 없어요? 어? 이 사람 관재가, 이 사람이 올해 망신수가 있어야 되고
네. 네.
관재가 보이거든?
네.
이 사람이 철창 신세를 지든지 경찰서 법원으로 왕래를 하든지. 이 사람이 완전히 미안하지만 나는 왜 자꾸 사기꾼 소리가 나와?
맞아요.
응? 사기꾼 소리가 나와.
네. 네, 맞아요.
응?
제가 많이,
당했어?
네.
이게 근데 언니가 올해가 아니라 서른아홉에 작년 이천십팔 년에 어?
네. 네.
십팔 년에 언니가 막 저기 뒤통수 맞는 운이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칠, 팔월께 본인이 뭐 무슨 일로 인해서 어, 박살이 나야 되거든. 응?
네.
뒤통수를 맞아야 되는 운이고 본인은 이 사람은 자기가 이 사람 근데 떴다방이야. 떴다방.
네, 맞아요.
누구야 이 사람이?
결혼을 했어요, 제가.
본인이 이 사람이랑 못 사는데
네. 네.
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사주예요.
네.
어? 그런데다가 머리는 굉장히 좋아 이 사람이.
네.
머리는 굉장히 좋은데 잔대가리가 잘 굴러가는 거지 머리를 크게 못 써. 그래서 큰 일을 못하고 어?
네.
큰 일을 못하고 여기 조금 저기 조금 이런 식으로 어디 가서 내가 볼 때는 직업도 변변치가 못해야 되고 어?
네.
직업도 변변치가 못해야 되고 우리 언니 가슴 속에는 멍이 들었구나 그러시네 할머니가.
네.
어? 뭐가 이렇게 멍이 들었어?
맞아요.
이 사람한테 무슨 뒤통수를 맞았어? 얘 일부 종사도 안 되는 사주야.
아, 네. 제가 많이 더 좋아했었나 봐요.
음.
근데, 네.
이 남자를? 어.
근데 너무 많이 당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앞으로
음. 이 남자랑 어떻게 해야 되냐?
막막해요. 네. 근데 그래도 좋으니까.
이 사람이?
네.
이 사람 가정 없어?
어떻게 하셨어요?
이 사람이 나는 왜 식구가 보이지?
네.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식구가 있어 보여. 자, 자식이 있어 보여. 둘.
맞아요. 어떻게 하셨죠?
자식도 있고 부인도 나오고. 이 사람이 이혼을 했어?
어떻게 하셨어요? 맞아요.
어?
네.
이혼했어 이 사람이?
네, 이혼을 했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네, 몰랐어요.
그거를 몰랐어?
절, 전혀.
언제 알았어?
결혼을 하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
네.
자기 결혼을 언제 했어?
이제 한 일 년 반?
일 년 반 동안 이거를 이렇게 살았어?
네. 몰랐어요, 전혀.
음. 사기 결혼이네?
네. <laughs> 어떻게 하셨죠?
사기 결혼이야?
신기하네.
사기 결혼이네 완전히.
네.
이 사람이 근데 뭐가 관재가 걸, 본인이 소송 걸 거야? 소송을 걸었어.
네.
아니면 저쪽에서 소송을, 이 사람이 올해 본인한테 소송이 걸리든지 저쪽에서 이 사람을 소송을 걸든지 반드시 이 사람이 소송의 운이 관재가 들이치고 또 이 사람이 금전관계로도, 어?
네.
금전관계로도 내가 볼 때는 이런 법원 소송 잘못하면 팔, 구월 달에 구속수감 된다는 소리까지 이 사람이 나와. 그러니까 지금 사면 초과에 이 사람이 다 왔어.
네.
근데 문제를 해결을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쪽제비 새끼처럼 자꾸 도망만 때리고 변명만 늘어놓고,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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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변명만 늘어놓고 괘씸하기가 그지없다 그런 소리가 나와.
네, 맞아요.
그런데 우리 김씨 언니가 생각 잘해야 돼. 이 사람은 죽을 때까지, 응?
네. 네.
정신이 없어. 진실이 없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금방금방 순간순간 이 사람이 마음이 아주 독한 사람은 아니야.
아, 네. 네.
태생이 타고날 때 마음이 독한 사람이 아니야. 파-, 사주팔자에 이 사람이 타고날 때 어려서 공부를 많이 했으면 사자 붙은 직업을 갖거나 공무원밥을 먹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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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어?
변호사예요.
어, 공무원밥을 먹거나 사자 붙은 직업을 가져야 되는데 그거를 내가 볼 때는 이 사람 자신의 부모의 환경도 가정 환경도 편치가 못했어. 어?
네.
한부모 가정에서 자랐든지 내 부모 남 주고 남의 부모 모시고 살든지 떴다방처럼 여기저기 이 사람이 팔자에 약간 역마살이거든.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는 거주지가 아빠한테 갔다 살았다가 또 조금 있으면 엄마한테 살았다가 또 외국 갔다가 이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살아가는 환경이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고, 어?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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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살았어요. 맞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사는 사람들도 있잖아. 어? 근데 이 사람은 금방금방 마-, 말하는 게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거짓말이야.
네, 맞아요. 네.
어? 그러니까 걸리고도 순간순간 또 거짓말을 생각해내고 또 거짓말을 생각해내고 이런 과대망상증 같은 게 있어요. 이 사람이 정신과에 <laughs> 가보면, 어?
맞아요.
과대망상증 같은 게 있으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거짓말을 해놓고 시간이 지나고 거짓말을 뭐를 했는지도 잊어버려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
네. <clears throat> 네. 네.
그래서 치밀한 계획을 갖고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무슨 정신병 같이 이래요, 이 사람이.
네.
어?
네.
근데 이 사람하고 본인하고 결론을 놓고 본다면 일 년 참나, 이 년 참나, 삼 년 참나 이거지. 본인은 이미 부부로서 가져야 될 신뢰를 잃었잖아.
네. 네. 잃었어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자꾸 어차 이놈은 이제 나한테 자꾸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하는데 그것도 믿음도 안 가고, 어?
네.
또 이제 자, 오늘 잘못했다고 그러고 내일은 또 무슨 거짓말이 또 탄로가 나고 또 이제 잘못했다 다 솔직히 말했는데 또 다음에 또, 또 똑같이 이제 다, 다음에 확인해 보면 또 거짓말이 또 나오고 까도 까도 끝도 없이 나와요, 거짓말이.
다시 또, 네. 되돌림이에요, 되돌림. 네. 또 똑같아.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올해는 칠, 팔월 달 수준으로 자기가 예를 들어서 어, 옷을 벗어야 되는, 어?
네.
내 어떤 자리를 내려놓든지 바닥을 쳐야 돼. 어? 그래서 내가 볼 땐 더 이상 변호사 생활도 할 수 없어야 되고, 어?
맞아요. 네.
변호사가 사기치면 어떡해.
근데 그 직업조차도 저는 의심이 돼요.
<laughs> 어. 음. 변호사가 사, 사기치면 어떡해. 응?
네. 직업조차도 의심이 되고.
그리고 내가 볼 땐 이 생일도 지금 이 생일을 호적에 확인을 해봤어?
네. 아니요.
혼인신고했으니까 바, 주민등록상에 나와 있는 생일은 있을 거 아니야. 어?
네, 맞아요.
근데 내가 볼 땐 이거 자기 본 생일이 아닌 것 같아.
있는데요. 아,
이거 자기 본 생일이 아니고 이 사람을 본인이 계속 이 사람은 이게 병이야.
네. 네. 근데 이 사람이 또 쌍둥이가 있어요.
이 사람이?
네, 쌍둥이에요. 저희 남편이 쌍둥이에요.
음, 음, 음.
음.
쌍둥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하고 사냐 못 사냐가 중요한 거잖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언니가 지금 덜 질려서 그러고 <laughs> 지금 덜 질려서 그러고 어, 덜 질려서 그러고 내년에는 어?
네. 네. 더, 네. 그리고 더 많이 좋아했고. 네.
올해 마흔이지 내년에는 올해 가을부터 내년에는 어, 이 사람하고 본인하고 갈라져요.
네. 아,
응, 못 살아. 결국은 시작도 사기 결혼인데 사기 결혼인 게 그것도 분노가 오지만 계속 본인이 참고 인내해도 또 거짓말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꼬리에 꼬리를 물어.
네. 하, 네. 네. 근데 이제 그 아기를 키워주면, 아기를 키워주면서 이렇게 같이 생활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애기를 키워주면?
아기가 있잖아요.
저쪽에. 어.
네. 두 명이, 두 명이.
거기는 지금 이혼이 됐어?
네, 이혼이 됐고.
음.
저랑 결혼을 했어요.
음. 음.
했는데, 아기를 키워주면 이렇게 같이 살겠다.
아, 자기 애기를 키워주면? 그럼 자기 아, 애기 안 키워주면 같이 안 살겠대?
네. 그렇게 말했어요.
미친놈이네.
네, 맞아요.
자기가 그 애들 못 키워.
네.
어? 자기가 그 애들 못 키우고 이 사람이 자란 것처럼 그 애들도 여기저기 왔, 그리고 이, 이 남자가 그 애들을 책임을 질 수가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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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람이 본인한테만 사기를 이게 친 게 문제가 아니라 어디다가 금전적으로 굉장히 내가 볼 때는 크게 사기를 쳤거나, 어?
네. 네, 네.
지금 그 일이 진행 중이거나 그런 걸로 나와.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게 칠, 팔월 달에 이 사람이 크게 관재가 걸려.
네.
벗어날 수 없다 그러셔.
네, 맞아요.
어? 벗어날 수 없다 그러시는데 이 부분이 문제가 돼서 이 사람이 쇠고랑 찰 일이 분명히 나와. 어차피 이거는 끝났어.
아, 아,
뒤돌아보지 말아야 돼.
아이고.
음, 뒤돌아보지 말아야 돼. 아닌 것 같으면 돌아가야지.
네. 돌아가요.
응? 아닌 것 같으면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 언니 마음에도 억울함만 반, 괘씸함만 반, 어?
네.
미운정 고운정 들은 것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남자가 불쌍해 보이나 보다.
다 들었어요. 네.
우리 언니가.
네.
내 눈에 왜 인생 저렇게밖에 못 살까.
네. 네, 맞아요.
천성은 나쁜 놈이 아닌데 그렇잖아.
네.
이 남자가 어떨 때 이렇게 어?
네, 네, 맞아요.
엉엉거리고 어?
네.
징징거리고 이럴 때가 있어. 그럴 때 보면 또 불쌍해.
착할 때는 되게 착해요.
어?
네.
불쌍한데 이 사람이 타고난 버릇이라는 게 있잖아. 인간성이라는 게 있잖아.
네. 네.
어? 얄팍한 거야.
아,
응? 이런 사람은 잘못을 하고 뉘우치고 고치는 게 아니라 그럼 죽을 때까지 잘못했단 말 들고 살 수는 없잖아.
네. 네.
그것도 나도 젊잖아 아직.
맞아요. 네, 네.
어? 다시 새 출발을 할 수가 있고 내가 볼 때는 사기 결혼을 문제 삼아서 본인이 앞으로도 혼자 살지 않을 거니까 어?
네. 네. 네.
내 인생에 있어서는 이게 사기 결혼이잖아.
네, 맞아요.
근데 시간이 지체되면 뭐 시간이 지금도 지체됐을지 뭐, 법적으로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만 문제를 삼아서 결혼 자체를 무효화하거나 소송을 해서 그런 방법을 생각해봐.
네. 네. 네.
이거는 못 살아.
네, 네.
응? 본인이 지킨다고 해서 그 도움을 받고 이 사람이 정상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으면 그렇게 하겠는데 내가 볼 땐 이 사람은 이, 이 자기 스스로가 내가 이게 병이구나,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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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거를 인지 정신적인 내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렸을 때 환경부터 내가 치료를 받아서 어?
네. 네.
이거를 고치려고 작정을 해서 하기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 자기 문제점이 뭔지 몰라.
네.
응? 그러니까 금방금방 그 상황만 모면하려는 그런 게 분명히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안 돼.
네.
응?
제가 마음을 다시 고쳐 먹어봐야 돼요.
나중에 시간이 갈수록 본인이 악밖에 남지가 않아.
네. 네. 지금도 악이 있긴.
지금도 내가 너 소나기에다 쥐고 내가 너 평생 어?
네. 네.
올가매서 이런 마음이 많잖아.
네. 네, 맞아요.
그게 사는 거야?
네, 아니에요.
응. 그런 것들을 잘 생각을 했을 때 어?
네.
행복하게 살아도 짧은 인생인데 <laughs> 악으로 깡으로 어?
맞아요. 네.
그게 이제 그렇게 되면 뭐가 좋겠어.
네.
그렇잖아.
네.
그냥 아닌 길이니까 돌아가고 이 사람은 근데 어떻게 됐든 간에 이 사람이 걱, 자, 자기가 죄를 졌으니까 죄값을 받아야 돼.
네. 네, 맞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그래. 어?
네.
그리고 본인은 어?
네.
이 사람 걱정할 때가 아니라 네 걱정이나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소송을 해서 좀 제가 받은 충격적인 정신적인 그런 것을 좀 보상을 받으려고요.
보상은 이 사람이 어? 본인한테 줄 돈이 어딨어?
네.
법에 대해서 그리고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법을 피하려고 자꾸 할 거야.
네.
내가 목적을 할 거는 피해 보상을 받을 게 아니라 이 결혼 관계를 무효화하는 데 집중하시고 그게 안 되면 내 팔자인 거고 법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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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내가 볼 때는 시간이 조금 지나갔기 때문에 바로 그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좀 그건 법적으로 전문가한테 의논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우리 언니가 어?
네. 네. 네, 네, 네. 네.
우리 언니가 개똥 밟았어.
네.
작년수에 원래 결혼이 안 돼. 어?
네.
그럼 재작년에 서른여덟에 결혼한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어? 서른여덟 후반기쯤에 결혼한 거야?
네, 네.
일 년 반 됐다며.
네.
어? 그러면 본인이 어, 내 죽을 무덤 파고 들어간 거니까 <laughs> 내가 어?
네.
평생의 반려자를 자, 뭐가 씌는 거야.
네.
사람이 수가 사나우려면 눈, 눈가에 콩깍지가 씌듯이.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잘 마무리를 쳐. 이 사람은 해결이 없어.
네.
불쌍한 건 불쌍한 거고, 어?
네.
불쌍한 거를 나도 불쌍해 줄 순 없잖아.
네.
같이 불쌍해 줄 이유는 없잖아.
네. 네.
어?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이 복잡한 인생에 본인이 왜 껴?
네, 맞아요.
안 그래도 복잡해.
네.
평생이 복잡해. 이 사람은 주거지도 부, 불분명해야 되고 살아가는 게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철창에 갇혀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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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를 지, 뉘우치고 나오느냐 그렇지 않아.
네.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네. 뭐 더 궁금한 거 있어요? 응.
없어요.
기운 내고.
네. 감사합니다.
네.